얘들아, 저놈의 3차식 봐봐. 이거 다 풀었어?
아니요?
저 3차식을 얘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쟤래. 그럼 식으로 그냥 적어볼게요. 내가 요거 적어줬죠? 봐봐. 또 적어줄게. 27을 4로 나누면 몫이 6이고요. 나머지가 3입니다. 라는 식을 이렇게 적잖아. 그쵸? 똑같아요. x 3승에 플러스 ax 플러스 b라는 놈을 x제곱에 플러스 3x 플러스 2로 나누면 얘로 나누면 몫이 뭔지 모르니까 qx로 잡고요. 나머지가 뭐래요? 3x 플러스 1이다. 이렇게 지금 문제 주어져 있는 거죠. 그렇죠?
잘못 넣었어.
자, 그럼 내가 또 물어볼게요. 이 식은 항등식이 아니야.
방정식이죠.
항등식이죠? 왼쪽 식하고 오른쪽 식이 같을 수밖에 없죠. 전개하면. 그럼 항등식이면 내가 뭐 쓸 거예요? 또 아까 적었던 수치대입법. 그렇죠? 자, 수치대입법 쓸 건데 내가 얘가 인수분해가 이렇게 된다고. x 플러스 1과 x 플러스 2로 인수분해가 되는데, 야, 그럼 내가 이 식에다 뭘 집어넣고 싶니? x에다가 뭘 넣고 싶어? 마일하고 또 뭘 넣고 싶어요? 그 이유가 뭐예요?
몫을 0으로
이 qx를 죽이고 싶은 거야, 나는.
그렇죠.
얘를 구하기 싫거든. 그래서 죽이고 싶은 거예요. 자, 이거를 참고로 직접 나눠도 답이 나오긴 합니다. 근데 그 너무 너무 귀찮잖아. 몫까지 구할 필요 없으니까 나는 얘를 죽이면서 a랑 b에 관한 식만 필요한 거예요. 따라서 마이너스 1을 넣어보면 좌변이 뭐가 됩니까? 마일, 마a 플러스 b. 우변은 얘가 싹 죽고 여기 마일 넣으면 뭐 나와? 마이 이렇게 나오죠?
네.
이 식도 참이라고요. 왜? 항등식에다가 어떤 특정한 x값 집어넣으면 무조건 참이라니까. 얘도 마이너스 2를 넣으면 얘 그럼 어떻게 되냐? 마8, 마 2a 플러스 b가 얘 뭐 돼? 마이 넣으면 마오 이렇게 식이 되죠?
마오.
식 두 개, 미지수 두 개 나왔죠? 그러면은 얘를 좀 정리하면은 마 a 플러스 b가 마1 나오고요. 마 2a 플러스 b는 3 나와. 그럼 두 식을 빼요. 빼면 a가 빼면 마사 나오죠? B는 뭐 나옵니까? A가 마사면 마오 나와요.
마오.
그럼 뭐 하래요? 더 하래? 정답 마구.
답이 뭐라고요?
마구.
마구마?